오늘 오월 이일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올리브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서 안식일에도 걸을 수 있는 거리에 있다. 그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와 빌립과 도마와 바돌로매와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그 무렵에 신도들이 모였는데 그 수가 백이십 명쯤이었다. 베드로가 그 신도들 가운데 일어서서 말하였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를 잡아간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유다에 관하여 성령이 다윗의 입을 빌어 미리 말씀하신 그 성경 말씀이 마땅히 이루어져야만 하였습니다. 그는 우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이 직무의 한 몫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불의한 삭수로 밭을 샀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꾸러져 배가 터지고 창자가 쏟아졌습니다. 이 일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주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땅을 자기들의 말로 아겔다마라고 하였는데 그것은 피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시편에 기록하기를 그의 거처가 폐허가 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사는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하였고 또 말하기를 그의 직분을 다른 사람이 차지하게 해주십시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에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로부터 예수께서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늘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와 더불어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앞에 세우고서 기도하여 아뢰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주님께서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뽑아서 이 섬기는 일과 사도직의 직분을 맡게 하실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유다는 이 직분을 버리고 제 갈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제비를 뽑게 하니 맛디아가 뽑혀 열한 사도와 함께 사도의 수에 들게 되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죽은 이후에 그 자리를 채우게 되는 맛디아가 그 자리에 열두 번째 사도로 채우게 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오늘의 본문을 읽어보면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십삼 절에 또 십사 절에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특별히 열한 제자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심당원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이 열한 명의 이름을 보면서 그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생각해 보면 이 열한 명과 가룟 유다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버렸지만 다른 열한 제자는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고 있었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기는 했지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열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가룟 유다보다 떳떳하고 더 헌신되고 더 깨끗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 사실 실력으로 보면 가룟 유다는 제자 공동체의 돈자루를 맡을 정도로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제자들보다 계산 능력도 있고 경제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앞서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다른 존재감 없는 제자들과 다르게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몇몇 대사들도 등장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다른 제자들보다 오히려 가룟 유다가 더 존재감이 있고 능력도 있고 더 돋보이는 인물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유다. 사실 이 두 사람은 모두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저주하며 부인했던 베드로. 하지만 이 두 사람에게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손을 내밀 줄 알았습니다. 물에 빠졌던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어쩌면 염치 없는 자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베드로의 손을 예수님이 급히 잡아주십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스스로 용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합니까? 밖으로 나가 통곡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을 향해 도움을 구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손을 내밀어 주실 때 베드로는 눈물을 흘리며 그 손을 붙잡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끝까지 내가 그것을 감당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내가 잘못했다고 하는 것 깨달았지만 주님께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주로 여긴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저 선생으로 따를 뿐이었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 내 욕심을 위해서 수단으로 삼고 있었을 뿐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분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분께 돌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나를 먼저 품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하고 성공적이어서 훌륭해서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렁텅이에 빠져 있을 때, 죄 가운데 있을 때 나를 사랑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모습이어도 어떤 실패한 모습이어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 앞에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나의 실패의 순간에 내 손을 내어 밀 수 있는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또 넘어졌습니다. 또 이렇게 쓰러졌습니다. 나에겐 주님이 필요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나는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여러 가지 각오를 하고 결심을 하고 마음을 먹었지만 어느새 무너져 버리고 예전처럼 돌아가 버리고 과거의 모습으로 다시 떨어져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겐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다시 힘내게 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